안녕하십니까. 현대직업전문학교 이사장 유성식입니다. 현대직업전문학교는 자동차 정비 및 전기 내선 분야의 고급 기술 인재를 양성하는 특화 교육기관으로 국내외 유수기관들의 협력을 통해 현장 실무 중심의 고도화된 직업교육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국가기관 전략산업 직종훈련을 비롯하여 재직자 대상 교육 및 산업구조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특화훈련까지 폭넓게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교육 품질을 공식적으로 인정받아 베스트 훈련기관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과거 저희 학교는 단순히 기업과 엠오유를 체결하고 졸업생을 연계 취업시키는 데 그쳤습니다. 그러나 산업의 다변화와 고급 인재에 대한 수요에 맞춰 교육의 질과 방향의 변화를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현장이 실제로 필요로 하는 기술과 인재상에 대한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았고, 이를 바탕으로 여러 유관기관과 함께 특화 과정을 공동 개발하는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곧 미니클러스터라는 혁신의 시작이었습니다. 클러스터는 본래 기업, 대학, 연구소, 정부기관이 긴밀히 협력하여 산업을 발전시키는 협력 네트워크를 의미합니다. 미니클러스터는 이 개념을 직업훈련 기관 중심으로 축소 적용한 혁신 모델로 각 기관이 분절적으로 움직이기보다 산업간이 공동으로 협업하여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훈련생에게 폭넓은 진로 기회를 제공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취업 연계 이상의 가치를 지닌 지속 가능한 직업훈련 혁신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직업전문학교의 미니클러스터 구축에는 대전고용센터, 대전인적자원개발위원회, 국내외 글로벌 기업 아주자동차대학교, 순천향대학교, 대덕대학교, 한밭대학교, 대전과학기술대학교, 주한독일상공회의소, 한국자동차연구원, 한국자동차기술인협회 등 총 십여 개의 주요 기관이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미니클러스터 모델이 갖는 가장 큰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특정 기업에 편중되지 않고 여러 기관이 공동으로 참여하여 산업 전반의 요구를 반영한 교육과정을 개발할 수 있다는 점. 둘째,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협업 모델을 구축하여 공동성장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 셋째, 단순 자격증 취득을 뛰어넘어 실제로 진로 선택의 폭을 확장할 수 있다는 점. 넷째, 취업 인프라의 획기적인 확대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실질적인 교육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화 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은 취업률과 교육 만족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고, 대전고용센터 및 대전인적자원개발위원회와 협력을 통해 맞춤형 취업박람회를 개최하여 훈련생과 기업 간의 연결을 더욱 밀도 있게 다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형식적 협업을 넘어 질 높은 인재 양성과 기업의 인재 유지율 향상이라는 공동 목표를 향해 산학관이 함께 끊임없이 협력해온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모델은 결국 지역사회와 국가 차원의 인적자원 개발에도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혁신적 사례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현대직업전문학교의 핵심 전략은 현장성, 연계성, 지속성입니다. 산업 현장의 실질적 니즈에 밀착하고 유관기관과의 정밀한 연계를 통해 산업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훈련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현대직업전문학교는 국내 최고를 넘어 글로벌 직업교육의 플랫폼으로 도약하여 대한민국 직업훈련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겠습니다. 단 한 번의 교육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의미 있는 변화를 현대직업전문학교에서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